조언을 해주었다. KBS 수신료 인상 아니라 이찬원 조언부터 새겨들어야. 조은희 구청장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KBS 수신료 인상이 아니라 수신료 납부를 거부할 권리 보장이 먼저다라며 이같이 밝혔다. 그는 김웅 국민의힘 의원이 KBS 직원 중 1억 원 이상 연봉자가 60%가 넘고 그중 무보직자가 2,000명 이상이라고 발표하자 KBS는 60% 아니고 46.4%라고 해명했다면서 2,000명 아니고 1,500명이라고 김웅 의원이 나쁘다고 한 것이다. 김웅 의원은 2019년 국회 공식 자료에 근거해 이야기했고 KBS는 제대로 된 근거 자료도 제시 않고 변명했다고 지적했다. 이어 KBS는 월 2,500원에서 3,840원으로 수신료를 인상하겠다고 한다면서 수신료 인상을 통해 KBS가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는 설명은 수신료 납부자인 시청자들에게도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KBS 한 직원은 직장인 커뮤니티에 억대 연봉 부러우면 입사하라는 글을 올렸다고 한다면서 KBS는 문재인 정부의 세금 폭탄과 코로나 상황에서 하루하루가 힘든 국민들의 마음을 후벼파고 있다고 꼬집었다. 조 구청장은 문재인 정부 들어 편파방송과 방만 경영만 해온 KBS가 수신료 인상을 하겠다는 것에 어느 국민이 찬성하겠나라며 매월 2,500원씩 전기요금 청구서에 넣어 강제로 징수하는 것에 국민들의 권리가 침해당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KBS가 공정방송으로 되살아나기 위해서는 허은아 의원이 발의한 수신료와 전기료를 분리 징수하는 방송법이 통과되어야 한다면서 KBS가 할 일은 수신료 인상이 아니라 이찬원 씨가 말했던 KBS가 국민을 위한 방송이 되면 좋겠다는 말씀부터 되새겨야 한다고 덧붙였다. KBS 이사회는 지난달 27일 수신료를 올 2,500원에서 3,840원으로 인상하는 안을 내놨다. KBS에 따르면 올해부터 2025년까지 5년 동안 누적 적자 예상액은 3,679억 원에 달한다. 이를 보전하는 맥락은 물론 KBS가 새롭게 추진하는 공적 채무 확대 계획에도 1,185억 원이 필요하다. 즉, 적자 문제 해결과 새 공익사업 추진을 위해 연평균 4,365억 원이 필요하다는 게 KBS의 설명이다. 수신료 인상안은 KBS 이사회가 심의 및 의결하고 방송통신위원회를 거쳐 다시 국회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같은 날 허은아 국민의힘 의원은 그동안 수신료 납부를 두고 다수 국민들이 지적해온 문제를 해결하는 법 개정안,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다. 바로 수신료, 전기료 분리 징수 개정안이다. 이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돼 시행될 경우 KBS가 향후 연 1조 411억 원 규모로 늘어날 것으로 보는 수신료 수입 역시 예상보다 꽤 감소할 수 있다. 수신료 납부 거부가 이전보다 쉬워지고 이에 따라 수신료 납부 가구 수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허은아 의원 등은 KBS는 수신료를 한국전력공사에 위탁, 전기요금에 병합 징수하고 있다. 이에 KBS 운영이 공영성, 공익성에 대한 시청자의 평가가 아닌 정치적 이해관계에 종속될 수밖에 없는 재원 구조를 지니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수신료 위탁 징수 시 다른 징수금과 분리하도록 해 국민의 공영방송 시청에 대한 선택권을 확보하고 KBS가 공영방송으로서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한다고 개정 취지를 설명했다. 미스터트롯 이찬원 지난해 이어 올해도 김치 2,500kg 기부. 미스터트롯 가수 이찬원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자랑스러운 일을 해냈다. 4일 영남대에 따르면 이찬원이 모델로 활동하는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 제조기업인 새순천양조 영농조합법인은 이날 영남대에 김치 2,500kg을 기부했다. 해당 법인은 이찬원과 모델 계약 후 지금까지 착한 김치 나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대학교는 기부받은 김치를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에게 골고루 나눠줄 예정이다. 송병기 새순천 양조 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힘든 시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말했다. 가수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은 지난해부터 계속되고 있다. 작년 10월 이찬원 엄마 팬클럽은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2천만 원을 영남대에 장학금으로 기탁했다. 이후 구미 70대 할머니와 한 카페 대표, 익명 기탁자 다수가 이에 동참해 대학에 10만 1천만 원을 발전기금으로 전달했다.